존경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, 존경하는 애국파 국민 여러분, 짧게 하겠습니다. 오늘 국민통합연대라는 조직이 시작됐습니다. 간단하게 또 무슨 단체가 왜 크게 자리를 마련해서 생겼느냐? 거기에 나오는 등장 인물들은 이재우, 홍준표 그런 인물들이 앞장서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. 보수 통합이 아니라 보수 개멸 내각제 음모, 정치 몰리배들의 모임 이런 자들이 또 한번 간판 달아. 치우면서 또 뭉쳤습니다. 우리 애국 우파 국민 여러분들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 좌파 쓰레기들한테 당했습니까? 보수 우파 위장보수 가짜 우파들한테 배신당하고 질통수 맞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주역 장본인들은 63명의 배신역적들이었습니다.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. 더 이상 헷갈리지 마십시오. 더 이상 기만당하지 마십시오. 연동형 비례대표제 공수처법 저지투쟁을 한다 해도 가짜 보수, 가짜 우파는 빅텐트 반문연대, 위장보수, 가짜 보수 또한번 애국 우파 여러분을 속이려는 배신 역적들임을 절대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분별하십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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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국 우파를 자신들의 노리게, 애국 우파를 자신들의 돈주머니, 애국 우파를 자신들의 속아 넘어가는 바보 취급하는 가짜 우파들에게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